오월 십팔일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시편 십팔 편 삼십일 절부터 삼십육 절 말씀으로 한 걸음씩 인도하심이라는 제 말씀드립니다. 어제는 옛 친구에게서 오래간만에 전화가 왔어요. 뭐 교수 정년을 몇 년 전에 마치고 지금은 이제 초빙 교수로 왔다 갔다 하는 모양인데, 마침 제가 거주하는 지역에 오게 돼서 연락했다 그래가지고 꽤 만나서 이제 간식을 함께 나누면서 두 시간 정도 얘기를 나눴습니다. 소년 시절에 가난했던 그 터널을 함께 지나온 옛 얘기를 나누다 보니까 웃음도 나고 한숨도 나고 옛날이 그립더라고요. 그 얘기 중에 그 친구가, 친구는 자수성가를 하지 않았어. 저를 위로하는 이제 투로 그런 말을 해가지고 자수성가, 자수성가라. 듣고 보니 고개가 끄덕여졌어요. 짜장면 곱빼기 한 그릇 시켜놓고 가위바위보 해가지고 한 젓가락씩 먹던 얘기가 나와가지고 한 젓가락이 한 젓가락은 뽑아야 되는데 곱빼기 그 그릇에 반 그릇을 정도 되는 것도 입에다 구겨 넣었던 그런 얘기를 하면서 <laughs> 하나님의 은혜로 자수성가 했지. 지금은 짜장면 정도는 아내를 졸라대면 몇 그릇 정도는 먹을 수 있을 만큼은 됐으니까 말이야. 이렇게 웃으면서 옛 일을 떠올려 봤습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가지고 자수성가해 주신 거예요. 전 정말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말이죠, 감사를 이루 말로 할 수 없어요. 신명기 십구 장 팔 절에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대로 네 지경을 넓혀 네 조상들에게 주리라고 말씀하신 땅을 다 네게 주실 때가 있을 거라고 하는 그 약속을 상기시켜 말씀하잖아요. 돌아보면 모두가 말이죠, 하나님의 은혜였다는 걸 그걸 간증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고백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함께하지 않았다면 나는 지금 저 어디서 뭘 하고 있을까? 빌어먹지 않고 굶지 않고 가족이 다 잘 살 수 있었을까? 작은 빌라라도 집이라고 남아있을 수 있을까? 두 아들 학교라도 가르칠 수 있었을까? 춥고 더울 때 차라도 타고 다닐 수 있었을까? 이 나이까지 살아있었을까? 죽을 고비를 넘긴 것이 몇 번인데 그때마다 어떻게 살아남게 하셨을까? 어려서부터 병으로, 안전사고로, 교통사고로 바다에 빠져서 숨이 꼴딱 넘어왔는데도 기적적으로 어떻게 살아남게 하셨을까?
직장에서 오르지 못할 자리에까지 올라 성실하게 일할 기회가 어떻게 주어졌을까? 악한 흉기에 빠져 막다른 길에 처했을 때도 어떻게 기적적으로 벗어나 구원받게 됐을까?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었으면 어림도 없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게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이 나더라고요. 시편 십팔 편 삼십일 절에 보니까 여호와 외에 누가 하나님이며 우리 하나님 외에 누가 반석이냐? 이 하나님이 힘으로 내게 띠 띄우시며 내 길을 완전하게 하시며 나의 발을 암사슴 밭 같게 하시며 나를 나의 높은 곳에 세우시며 내 손을 가르쳐 싸우게 하시니 내 팔에 놋활을 당기도다. 또 주께서 주의 구원하는 방패를 내게 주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들고 주의 온유함이 나를 크게 하셨나이다. 내 걸음을 넓게 하셨고 나를 실족하지 않게 하셨나이다라고 말씀합니다. 절망과 포기로 창 끝에 그 밟고 섰을 때처럼 그런 상황에서 그 구원의 하나님을 찾았더니 구원과 이김으로 주심을 해가지고 이날까지 살게 하신 그 은혜에 어찌 감사치 않을 수가 있겠어요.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허락하셔서 한 걸음씩 나아가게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 베어라고 하는 그 영화가 있었어요. 새끼 곰이 퓨마에게 쫓겨가지고 도망을 가다가 결국 잡아먹히게 되는데 그의 울부짖는 소리를 듣고 아빠 곰이 달려와가지고 크게 부르짖으니까 퓨마가 그 새끼 곰을 놓고 도망가는 그런 장면이 나오죠. 아주 그 감동적인 장면이라 여러 곳에서 그 장면이 인용되고 있죠. 우리는 바로 그 어린 새끼 곰과 같은 그런 생애를 살고 있는 거예요. 우리 힘과 능력은 연약해서 강하고 악한 대적은 도저히 피할 수 없는 그런 역경에 처하게 될 때 우리가 주께 구원을 요청하는 외침으로 주께 부르짖으면 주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거예요. 그렇게 우리가 한 걸음씩 걸어온 거예요. 로마서 십 장 십삼 절 이하에 한 분이신 주께서 모든 사람의 주가 되사 그를 부르는 모든 사람에게 부요하시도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구원이 절실할 때 부르짖으라고 권면하고 있어요. 예레미야 삼십삼 장 이 절로 삼 절에 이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그걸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이가 이같이 이르시도다. 너는 내게 부르짖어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강함과 능력을 과신하는 이들은 누군가를 의지해서 구원을 요청하거나 부르짖는 그런 행위를 하지 않아요. 그렇지만 그런 이들은 이루는 게 없어요. 성취하는 것 같지만은 결국은 다른 일을 위해서 쌓는 헛된 우를 범하는 그런 인생이 되죠. 그렇지만 자신의 약함과 무능력을 깨닫는 이들은요, 항상 주를 의지해서 주께 간구하면서 한 걸음씩 한 걸음씩 전진해 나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연약한 이들에게는요, 주를 불러 찾는 그 부르짖음이야말로 능력이 되는 거예요. 역대하 십육 장 구 절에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자기에 향하는 자들을 위해서 능력을 베푸시나니 그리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발등상의 불빛이 되는 겁니다. 어두운 인생길 그 밤길을 걸어가는 데는 멀리까지 비출 필요가 없어요. 앞을 향해 걸어갈 수 있도록 한 걸음씩 그 등, 등불이 말이죠. 그 걸음 앞에 빛을 비추면 되는 거예요. 시편 십팔 편 이십팔 절에도 주께서 나의 등불을 켜시며 여호와 내 하나님 내 흑암을 밝히시리이다 그리 말씀합니다. 주의 인도하심을 따르시기를 바랍니다. 주의 말씀에 자신을 비춰보시기 바랍니다. 자신의 행위와 생각과 마음과 정신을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진위를 따져서 잘못된 것과 비뚤어진 것과 악한 것과 불신인 것과 주 뜻에 어긋나는 그런 것들을 자기의 삶에서 걸러 내버리시기 바랍니다. 인생은 장망성을 떠나서 천성에 걸어가는 기독교의 천로역정과 같은 거예요. 온갖 시련이 점철되어 천성에 당도하기가 그렇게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주의 인도하심이 없이는 무사히 마칠 수가 없어요. 출애굽기 십오 장 십삼 절에 주의 인도하심으로 주께서 구속하신 백성을 인도하시되 주의 힘으로 그들을 주의 거룩한 처소에 들어가게 하시나이다 그리 말씀합니다. 인생은 단편적이기는 하지만 복잡다단하고 수월한 것 같지만은 결코 간단치 않습니다. 어느 인생 하나 같은 길은 없어요. 백인백색이죠. 갓난아이가 요람에서 무덤까지 이르는 과정을 잘 살펴보십시오. 한 걸음의 행보가 이어져 인생이 종결 짓는 거예요. 그 한 걸음이 없으면 그거 끝나는 거예요. 에스컬레이터처럼 시작만 하면 자동적으로 목적지에 이르는 게 아니란 말입니다. 그 각양각색의 삶을 어찌 사람의 능력으로 마칠 수가 있겠습니까? 그건 불가능한 거예요.
잠언 삼 장 오 절 육 절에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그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고 말씀합니다. 전적으로 주를 믿고 의지하시길 바랍니다. 믿음이 능력인 것을 믿으세요. 그러기 위해서 믿고 기도하고 주 뜻대로 행하기에 열심 내시길 바랍니다. 그게 성공의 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돌이킬 수 없는 그 한 걸음걸음을 실족함이 없이 잘 걸어서 영육의 구원을 이루어내는 그런 복된 이들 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버지, 오늘 이날까지 돌아보니 모든 게 다 아버지 은혜였습니다. 무슨 말로 다 감사할 수 있겠어요, 아버지. 여기까지 살아온 게 기적이지요. 아버지 은혜이지요. 감사밖에 드릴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 정말로 감사드리고 나머지 여생도 이제 얼마 남지 않았지만 그 여생도 아직까지 붙잡아 주신 것처럼 하나님 붙잡아 주세요. 우리 결코 이 한 걸음이 실족하지 않도록 하나님 붙잡아 주셔서 우리 주님 예비하신 그 천성에 이를 수 있도록 아버지 붙잡아 주세요. 많이 힘들고 어려웠던 날도 있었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이렇게 자수성가해서 은혜로 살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버지만 오직 영광만 받으세요. 그리고 주님, 저희들 더 주님 채찍질 해주셔서 같이 어떻게든지 경건하게 바라는 우리 주님 뜻과 아버지 말씀대로 살아가기 원하는 그 진실로 우리 사랑하시는 그 마음에 잘 응답하는 그런 저희 삶이 되도록 아버지 인도해 주세요. 주님 사랑합니다. 사랑하고 말고요. 우리 주님 저희를 사랑하신 것처럼 우리를 사랑하고 위할 리가 세상에 누가 있겠습니까? 하나님, 고난이 내게 유익인 것을 깨닫고 그 걸음걸음마다 아버지께서 붙잡아 주셔서 이날까지 인도하셨사오니 아버지, 행여나 주님 육신의 삶이 편치 않고 어려움이 있고 위기가 있고 그 같은 여러 형태의 고난들을 통해서 아직도 힘들고 어렵고 한숨 속에 있어서 주께 주님 부르짖어서 기도하는 자들 있으면 아버지 반드시 그들을 기억해서 아버지 인도해 주세요.
그들 구원해 주세요. 건져주세요. 병에서 낫게 하시고 낙심한 자리에서 일어서게 하시고 아버지 힘이 없어서 걷지 못할 때 주께서 팔 붙잡아 주셔서 함께 하시면서 동행하시면서 붙잡아 주셔서 잘 걸어 마칠 수 있게 해주세요. 오늘도 주님 감사드리고 아버지 한 주 함께 하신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직 주께서 영광 받으시고 사랑하는 주님 감사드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입니다. 하나님.